저희 병원에 어떻게 오신 겁니까?
어, 걷지를 못해가지고
어, 걷지 못한 지 얼마나 된 거예요?
걷지 못한 지 사실 일 년 전에 그랬었었는데 그때 이제 한참 씨티 찍고 그 스테로이드를 좀 먹었었어요.
네, 그때 일 년 전에 갑자기 못 걸어서 잘 걷다가, 예, 예.
근데 네, 네네네. 했는데 약간 호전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또 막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뭐 완치가 막 불가능하단 말도 있어가지고 이제 약을 먹었는데 약을 그때 한 몇 달 먹었어요.
네. 한 삼, 사 개월 먹었다는 건가요?
네, 네. 한 세 달, 네,
아, 삼, 세 달 정도? 좋습니다. 근데 여전히 못 걷고 있다는 거죠.
네네,
예, 강아지 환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디스크 환자 없습니다.
네,
어, 뒷다리 마비처럼 보이는 것 뿐이지 마비가 아니고요. 마비는 뻣뻣한 걸 마비라고 하는 거예요.
네,
운동신경 마비는요, 근강직이 옵니다.
네, 네,
안 구부러지는 게 마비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뒷다리를 못 서서 못 걷고 못 뛰는 거는 보행실조라고 합니다.
아,
뒷다리 무릎이 쉽게 구부러질 거예요.
네, 지-
운동신경 마비는 뭐예요? 걸음을 못 걷는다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렇죠? 맞죠? 운동신경 마비는. 그럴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뻣뻣해서? 마비라는 건 뻣뻣한 걸 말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운동신경 마비는. 물론 흐물흐물한 마비도 있습니다.
네,
예, 우선 기본적으로 마비라고 하는 거는 무릎 관절이 구부러지지 않는 걸 말합니다. 뒷다리 무릎 구부려 볼게요. 쉽게 구부러집니다.
네, 네, 네,
쉽게 구부러지죠? 디스크 환자 아닙니다. 자, 이쪽 반대쪽 다리도 구부려 볼게요, 보호자님. 되게 쉽게 구부러, 지가 스스로 발을 찹니다.
네, 네,
예, 그리고 무릎을 이렇게 쉽게 구부러집니다.
네, 네,
디스크 환자 아니고요. 앞다리 근육 마비처럼 앞다리가 이렇게 앞으로 굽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네,
예, 전신 근감소 환자입니다.
아,
예, 스테로이드로 그리고 운동 제한으로, 예, 운동을 제한해서 근육이 말라버린 환자입니다.
네, 네, 아,
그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이 뭐죠?
건강,
근감소가, 근감소, 그 다음에 뼈에서 칼슘 감소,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성 당뇨병 유발.
네, 네,
대표적인 게, 그 다음에 간수치 증가.
네,
예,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이제 중단한 지 그러니까 한 거의 뭐 한 삼 개월 먹고 중단했으니까 한 구 개월 정도, 팔, 구 개월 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간 수치는 정상으로 지금 혈액 검사 해온 거 보면, 해오신 거 보면 이 파란색 안에 있으면, 파란색 내에 있으면 다 정상입니다.
네, 아, 네, 네,
아, 자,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뒷다리 무릎이 구부러지는 걸 봤을 때 디스크 아니라고 진단했습니다. 그 뼈의 굵기에 비해서 이 허벅지 근육량이 어때요?
저거, 네,
가늘지 않습니까? 허벅지 근육이 바깥으로 삐져 나와야 되는 강아지예요.
네, 아,
근데 이게 가늘어졌습니다. 허벅지 근 감소, 이 정도로 허벅지 근육이 빠졌다는 건 전신 근 감소를 동반했겠죠.
네,
운동, 근육 운동을 해줘야 돼요. 스쿼트 운동을 해줘야 됩니다.
네,
자, 볼게요. 예, 허리 라인에 예, 다 정상입니다.
네,
이게 앞다리도 쉽게 구부러지죠?
아, 네.
예, 구부러지죠?
네.
예, 이건 구부러지는 건 뭐예요? 목 디스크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
모양만 저렇게 보이는 것 뿐입니다.
아,
이건 왜 이게 발목이 이렇게 앞으로 구부러진 건 근 감소 때문에 이게 쪼그라들 근육이 말라붙어가지고 인대가 말라붙어서 이렇게 쪼그라든 거예요.
네.
마비처럼 보이는 것 뿐입니다.
아, 아, 완전 이해했습니다.
마비 환자 아닙니다. 완전 이해됐죠?
네.
할아버지 할머니들 이렇게 안 구부러지는 거 똑같은 거예요.
네, 네. 네, 네.
예, 그거예요.
아,
그럼 그거는 집에서 도와주셔야 되겠죠?
네.
운동을 도와줘야 됩니다.
어떤 운동을 해야 돼요?
그 집에서 그 다 발목 펴주고, 그러니까 걷는 거 이제 양쪽 어, 이제 어깨 부위, 앞다리 뒤쪽, 뒷다리 뒤쪽 이렇게 양쪽 끈이라든가, 그러니까 벨트 같은 거라든가, 그러니까 끈 같은 걸로 이렇게 양쪽 걸어줘서 이렇게 걷는 연습을 해야 되겠죠.
네. 네. 어, 앞다리. 네. 네. 아,
여기 보면 여기가 경, 여기 H자로 생긴 여기 철도 레일 같이 생긴 게 경추 이 번입니다.
네.
그러면 이 번, 삼 번, 사 번의 모양이 좀 비정상적이에요.
네.
그러면 여기가, 그럼 여기가 이 번이니까 여기 앞에가 일 번이겠죠? 일, 이, 삼, 사, 오 번. 여기까지.
네.
경추 일 번부터 목뼈 오 번 사이를 다치게 되면 어떻다? 앞뒷다리가 구부러진다, 안 구부러진다?
안 보여요.
근데 좀 전에 찍었을 때 쉽게 구부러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이거는 모양상 이렇게 보이는 것일 뿐이지 디스크가 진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네. 네.